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칠월 삼일, 그죠? 장마감 이후에 지금 여덟 시 오십일 분을 지나가고 있는데, <laughs> 참, 오늘 시장 보면 웃음밖에 안 나오는 게, 제가 이제 여기 하반기 주도, 어, 주도주, 그죠? 상반기 주도주 뭐 이렇게 쭉 올려드리면서, 어, 뭐 이차 전지, 즉 여기서 제가 이제 뭐 에코프로에 대해서 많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어, 근데 오늘 에코프로가 제 생각과 달리 움직였는데, 물론 저희들도 에코프로를 제가 이제 그 매수 사인을 그 자리에서 드렸는데, 그게 너무 비싸다 보니까, 그죠? 많은 분들이 못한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근데 <clears throat> 이 에코프로가 지금 이제 또 난리죠. 뭐 백만 원을 갈까, 얼마를 갈까. 저는 지금도 에코프로에 대해서만은 모르겠습니다. 어, 좀 여러분들께서 어, 뭐 밑에서 사셨다면은 모르겠지만 지금 이런 자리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마음 놓고 뭐 투자를 할 수 있는 자리가 될까 좀 궁금, 궁금하기도 한데, 어, 사실 제가 여기에 올려드렸던 이런 종목들 중에서 저희들이 매수를 한 종목도 있고, 그래서 이, 이, 이런 라인에서 여러분들 지금 보니까 이거 많이 안 받더라고요. 보니까. 예. 여기 다 엑기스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어, 일주일에 올려드렸던 그 뭡니까, 음, 제가 일주일마다 이제 종목을 좀 드렸잖아요. 이렇게 다음 주에 대박날 종목들 정말 여기서 엄청나게 났잖아요. 카페 이십사 같은 경우는 막 거의 구십 퍼센트, 그죠? 이, 삼 일 만에. 그러니까 이번 주부터 제가 안 드린다고 했잖아. 그죠? 그래서 그런지 유튜브를 잘 안 봐요. 어. 근데 제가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다 여기 엑기스가 있다고. 그죠? 넌저시 해. 이거 시간도 별로 안 길잖아요. 딱. 여기 다 여기 대박주가 요 안에 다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이 꼭 집어서 막 이런 대박, 그죠? 그래서 이제 좀 제가 흘려드리는 그런 부분들을 좀 잘 보시고, 그죠? 좀 그 오늘 지금 보면은, 어, 진짜 오늘 많은 분들이 가입을 했어요. 예. 예. 근자에 지금 보기 드물게, 예, 정말 지-, 많은 분들이 가입을 하셨는데, 그분들이 이제 오셔가지고, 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 제가 이제 이 유튜브에서 드리는 종목들 보면은 굉장히 좀 종목들이 다, 어, 공격형이잖아요. 보면은, 그죠? 트레이딩 하기가.
그래서, 어, 제가 그죠, 리딩을 할 때도 엄청나게 사지도 못하는 그런 종목을 막 이렇게, 예, 리딩을 할 거라 생각했는데 너무나 의외다. 이렇게 찬찬히 살 수 있고 이렇게 안정적으로 리딩해 주는 거에 놀랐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몇 분이 그런 말씀을 하세요. 어. 오늘 아마 제일 많이 가입했을 거예요. 근자에. 음. 조만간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그죠? 제, 제가 뭘 그림을 그려드렸냐면은, 어, 이, 잠깐만요. 이 사이클을, 잠깐만. 잠깐만, 이게, 여기에서 강의 내용. 여기 강의 내용 중에서, 어, 이거, 그죠? 지금 제가 여기서 터닝 포인트를 잡으면서 제가 이제 회원이 이제, 그죠? 어, 이백오십 명, 이게 이천십삼 년도입니다. 그죠? 그래서 제가 뭐 험난하게 지금 이렇게 막, 그죠? 이런 곡선을 이렇게 그렸다. 최근에도 지금 보면은 사백 명의 고점을 찍고, 지금 이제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 엄청 힘들었는데, 지금 여기서부터 딱 제가 이십삼 년 사월 팔일부터가 터닝 포인트, 터닝 포인트였는데, 지금 서서히 지금 막 증가하고 있거든요. 매일. 이제 막 지금 막 한 분, 두 분, 세 분 이래 오던 게 막 열 명 이런 식으로 막, 막 늘어나고 있단 말이에요. 각 기하급수적으로. 이때도 보면은 회원이 올 때 보면은 막 하루에 이십 명, 삼십 명 이렇게 막 갑자기 뭐 한 한 달 만에 막 이렇게 팍 돼버리더라고요. 보니까. 지금도 약간 그런 흐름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건 결국 뭐냐면은 이 시장은 냄새를 엄청 잘 맡는다는 거거든요. 그게 지금 제가 이제 여기서 딱 가는데 이 금방 도달할 것 같아. 여기를. 조만간 금방. 이제 이렇게 이제 도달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느냐면은 주가도 어느 정도 주가가 뜨고 나면은 옆으로, 그죠? 약간 횡보를 하잖아. 그죠? 이때는 어떠냐면 바로 막 기하급수적으로 이렇게 됐지만은 지금은 어떠냐면은 제가 이렇게 이제 이 목적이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지지라인을 형성하고 다 상방향으로 가서 천 명, 이천 명 막 이래도 될 수가 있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니까 지금 제 리딩 방법이 너무나 안정적이라는 거예요. 이때는 좀 약간 리딩이 어떠냐면 약간 좀 공격형이었단 말이에요. 공격형. 공격형에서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이, 그죠? 갑자기 팍 이렇게 되고 이러니까 대응을 할 수 없을 정도로 막 그런 어떤 형태들이 간혹 한두 종목씩 나왔단 말이에요. 이제는 절대 그런 리딩을 안 한다는 거죠. 안 하고 찬찬히 수익 구조를 형성해주고, 오늘 또 첫날 제가 상한가 잡아드렸거든요. 어떻게 매매를 했는가 한번 조금 이따가 말씀을 드릴 텐데요. 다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제 이게 이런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 지금 이 유튜브에서 이런 종목들을 이해하시기가 힘들다면은 또 제가 내일 에, 무료 방송을 진행하니까, 그죠? 이데일리온에서 오셔가지고 좀 한번 참고적으로 보시고요. 어, 사실 이제 오늘 이 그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다 지나고 나니까, 그죠? 아, 여기를 지지했네. 뭐 이십일선, 보통 이제 이십일선 같은 경우는 세력들의 평균 가격이기 때문에 이런 대형주들은 이십일선을 깨면 안 되거든요. 자기들의 평균 가격을 깼다라는 거나 물량을 정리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이걸 절대 깨면 안 된다. 그죠? 근데 이렇게 탁 살린 거예요. 그죠? 저는 또 요렇게 해갖고 이제 얘들이 물량을 요거 팔아먹기 위해서 이랬는가 보다 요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서 어떻게 했습니까? 바로 이렇게 당겨버렸죠. 지금 결국 이 에코프로는 뭐냐면은 지금 뭐하고 똑같습니까? 이 종합지수하고 똑같죠. 그림이. 그러면은 지금 이 에코프로의 역할은 뭐냐면은 이 주식시장, 코스닥시장, 오늘 코스닥시장 보면은 외인들이 거의 사천칠백억, 기관도 뭐 천억, 뭐 엄청 들어왔어요. 오늘 이 에코프로의 하루 거래대금 이조가 넘을걸요. <laughs> 깜짝 놀랐다니까. 이조 오천억이죠. 그러면 오늘 코스닥 시장 얼마예요? 십조죠. 그러면 이조 오천억이면 거의 몇 분의 일입니까? 한 사분의 일 정도 되죠. 엄청나죠. 사분의 일이 코스닥 시장의 종목이 이천 개가, 코스닥 시장 종목이 거의 한 천 개가 넘, 넘지 않겠나요? 그죠? 전체적으로 이천 개가 넘는데, 이천 개가 넘는 시장에서 코스닥 시장, 거래소 시장 천 개 본다면은 천 개 중에서 이게 지금 사분의 일을 다 차지해 버렸으니까 다 돈이 다른데 어디 가겠느냐 이거죠. 그래서 결국 이제 이 에코프로의 역할은 뭐냐면은 이제 지수하고 잘 봐요. 지수가 빠지면 이것도 이제 왕창 빠지는 거죠. 예. 지수가 올라가면은 이제 올라가는데 지금 여기서는 좀 단기적인 트레이딩밖에 안 되거든요. 오늘 제가 드렸던 자리에서 주당 한 사, 오만 원 나왔거든요. 보면은 제가 딱 드렸던 자리가 어디냐면 여기거든요. 팔십육만 팔천 원이었거든요. 팔십육만 팔천 원에서 팔십칠만 원에 만주 이상 되어 있었기 때문에 얼마든지 치고 잡을 수가 있었다고 여기서. 그 제가 뭐 한 주라도 한번 해보라 이랬거든요. 근데 이, 이, 이 그림을, 이 트레이딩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은 절대 이게 못 사죠. 이때만 하더라도 벌써 주가가 상당히 상승한 상태에서 거의 뭐 팔, 구만 원 플러스 돼 있는데 살 수가 있나요? 근데 제가 드리고 나서 제가 그냥 주당 만 원, 이만 원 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까지 주당 한 사, 오만 원이 나왔어요. 이, 이 파도. 예. 물론 이제 하신 분도 있는데 많은 분들이 하지는 못했다라는 거죠. 예, 제가 봤을 때. 그러니까 어, 오늘 많이 하신 종목은 뭐냐면은 오늘 저희들이 오늘 시장에서 가장 핵심이 뭐냐면은 이차 전지에서는 에코프로, 그죠? 그 다음에 반도체에서는 이수페타시스. 이수, 이수페타시스는 진짜 이거는 우리 효자 종목이라니까요. 여기서 저희들이 이날 트레이딩을 두 번 했거든요. 주당 천 원짜리 두 번 하고. 이날 저희들이 한 번 이익 실현하고 다시 이익 실현하고 다시 반 물량 가지고 있는 거 오늘 아침에 제가 삼만 원 전후로 끊으라고 했는데 한 이만 팔천 원 정도 되거든요. 매수 라인이. 이날 또 삼만 원 끊으라고 했는데 이만 구천구백 원까지 갔단 말이에요. 그 반은 가지고 있었던 분들 오늘 내가 삼만 원 정도니까 그 주당 이천 원, 그죠? 아침에 파동에서 끊으라 했는데 삼만 이천 원까지 가버렸어. 아, 그래서 오늘 좀 속이 상했어. 그죠? 아침에 이, 이 파동에서 좀 끊고 더 이상 파동이 나올 거라 생각을 못 했는데, 그래서 제가 막 주당 한 오백 원짜리, 그죠? 이, 이거 한번 파동 활용하라 했는데, 뭐 주당 한 오백 원 정도 이게 나왔고, 이런 것들은 뭐 크게 그 하진 않았고요. 오늘 좀 크게 했던 게 뭐였냐면은 물량을 좀 실으면서 크게 할 수 있었던 게 신성이엔지거든요. 이게, 이거는 오늘 전고체 배터리 아침에 저는 씨에스아이가 좀 움직일라나 했는데, 물론 뭐 씨에스아이도 좀 움직였습니다. 움직였는데 저는 이게 오늘 대장 역할을 할 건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 신성이엔지가 오늘 보면은, 어, 특징주, 그죠? 재료를 달고 나오면서, 어, 보면은 여기 나왔죠, 그죠? 음. 아침에 보면은, 어, 특징주, 잠깐만요. 칠월 삼일 신성이엔지 여기 나오죠. 여기, 여기 나왔죠. 그죠? 신성이엔지가 강세다. 삼성 에스디아이가 전고체 배터리 시장 선점을 위한 첫 발을 내디뎠다는 소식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아침에 제가 딱 두 종목을, 강한 두 종목을 이수페타시스하고 신성이엔지를 봤는데, 이수페타시스는 뭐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어서 이익 실현하라고 말씀드렸고, 신성이엔지는 어디서 공략을 했느냐. 오늘 이거 상한가 찍었거든요. 음. 시간에도 뭐 거의 상한가가 찍었고. 제가 드린 자리가 어디냐면은, 그죠? 여기입니다. 여기. 이만, 아, 이천팔백오십 원, 삼십 원, 사십 원, 오십 원 요 라인. 그럼 충분히 살 수가 있겠죠. 오늘 거래량이 한번 보라고. 이 거래량이 일억만 주가 텄거든요. 일억 사천만 주죠. 제가 오늘 거래량 일억만 주 트는데, 제가 여기 드릴 때만 하더라도 거래가 거의 한 육천만 주, 칠천만 주, 일억, 한 육천만 주 정도 됐었거든요. 이 라인. 그럼 여기서 요까지가 한번 봅시다. 요게 이제 분봉으로 일 분봉이니까 오 분, 십 분, 십오 분, 이십 분, 한 이십오 분, 한 삼십 분 되죠. 삼십 분 만에 충분히 살 수가 있겠죠. 이때 거래가 막 만 주, 칠만 주, 육만 주 막, 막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여기서 이천팔백오십 원 밑으로 샀다면 이천오백팔십 원까지만 딱 사라고 했거든요. 삼십 원, 사십 원 충분히 살 수 있었거든요. 많아요. 물량 그때 엄청 많았어요. 그래서 이천구백팔십 원, 그죠? 백 원 이상, 주당 백 원 이상 나왔죠. 그러면 지금 보세요. 여기서 상한가를 찍었단 말이에요. 상한가를 찍었는데 제 여기 도표에 의하면은 오늘 보세요. 제가 여기, 자, 여기 도표를 그려드렸죠. 그죠? 삼십억을 만드는 기술.
자, 오천만 원이었으면은 한 종목당 오백만 원 사는 겁니다. 그럼 얼마 사죠? 아까 이천팔백오십 원이니까 한 이천 주 되죠. 그죠? 한 번 더 샀다 사천 주죠. 사천 주에 주당 백오십 원 먹으면 얼마죠? 계산해보면 사천 주를 사면 육십만 원이네요. 그죠? 그럼 예를 들어서 삼천만 원이 얼마입니까? 어, 이천 주죠. 이천 주에 백오십 원이면 얼마입니까? 삼십만 원이죠. 금방. 백, 주당 백오십 원 더 나왔는데 미니멈, 미니멈 백오십 원 잡아서. 그죠? 그럼 요것도 보세요. 요건 한 천 주 샀죠. 천 주 사면 한 십오만 원 벌지요. 그럼 오늘 여기서 벌써 하루에 벌 만큼 다 벌었죠. 신성이엔지 가지고 다 벌었죠. 오늘 만약에 제가 이 에코프로를 아까 제가 여기서 말씀드릴 때 팔십육만 팔천 원 여기 말씀드릴 때 한 주라도 해보라고 했거든요. 한 주 여기서 딱 요, 요, 여기입니다. 여기 팔십육만 팔천 원이에요. 팔십육만 팔천 원. 딱 요, 요 라인. 그럼 한 주 사가지고 사만 원, 오만 원 못 먹어도 이만 원, 삼만 원만 먹었다 하더라도 탕수육값 나오잖아요. 열 주 들어가면 얼마입니까? 열 주 들어가면 이십만 원, 삼십, 아, 삼십만 원, 사십만 원 나오잖아. 열 주만 들어가도. 크다니까요. 열 주 한 팔백만 원이니까 돈이 크지. 그죠? 이수파, 이수페타시스 주당 그래 아침에 팔고 나서 주당 오백 원만 먹었다 하더라도 이백 주만 들어가도 십만 원이죠. 이 도표대로 하면은 오늘 돈을 얼마 벌었을까요? 예? 여기는 말할 것도 없고 삼천만 원, 천만 원만 하더라도 돈 백만 원 벌었겠지요. 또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는 종목 두 종목 수익권이거든요. 내일은 한 종목이 대박이 터질 수가 있, 있다고. 물량을 실었고 수익권이라니까. 예. 지금 팔아도 수익이 커요. 어, 물량을 실었기 때문에. 그러면 보세요. 삼십억 못 만들겠나요? 충분히 가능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꾸 자기의 아집대로 지금 그래서 에코프로 안 들고 있어도 제가 사라는 데 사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럼 내일은 어떻게 되느냐? 내일 또 봐야죠. 내일 보고 제가 사라고 하면은 또 주당 삼만 원, 사만 원은 충분히 여기서 먹을 수가 있거든요. 아무데나 들어가면 안 되죠. 그래서 오늘은 저희, 제가 나중에 이제, 에, 금요일 날 이제 요약해서 이제 해드릴 텐데 오늘은 요렇게 제가 트레이딩을 했다라는 겁니다. 다 정리를 다 했죠. 정리를 다 한 상태니까 수익, 수익을 다 챙긴 그런 상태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제가 여기서 만드는 삼십억을 만드는 이 그 기술, 이 도표, 그죠? 그리고, 어, 지금 제가 이제 이게 지금 상승 곡선을 그리면서 가는 이 시점, 그래서 요, 요런 시점 지금 가고 있거든. 이렇게 지금 가고 있단 말이에요. 여기에 빨리 동참을 해야 된다. 왜? 제 이 트레이딩, 이, 이걸 보라면, 이렇게 회원들이 이렇게, 이렇게 될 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엄청나게 수익이 많이 난다는 거예요. 상상을 초월한다는 거예요. 이럴 때 수익이. 지금, 지금은 약간 이때와는 리딩이 다르죠. 이때는 막 종목 엄청 주면서 수익 그 막 공격형으로 막 이랬지만은 지금 여기는 어떻느냐? 회원님이 오셔서 그러더라니까. 너무나 안정적으로 리딩을 한다. 어, 마음이 편안하다. 편안하거든요. 그럼 뭐 남이 버릴 때 뭐 이럴 때 사세요. 남이 버려갖고 샀는데 막 꽉 올라서 플러스 빡 되고 막 이러니까 막 플러스 오 퍼센트 이렇게 가보세요. 물량 실어갖고. 어머, 기분이 완전히 뭐, 그죠? 엄청나게 까우싱하죠. 음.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서 어, 지금 내일 또 제가 이제 공개 방송을 하니까 제가 이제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장 마치고 나면은 우리가 이제 어떤 종목을 했는가, 그죠? 오늘은 어쨌든 첫날, 그죠? 상한가를 내가 딱 드렸기 때문에 이거 물량 있잖아요. 아, 돈 있으면요. 천주, 이천주, 아, 여기 보세요. 여기 대난 거. 만주, 이만주는 그냥 때립니다. 그냥 예를 들어서 거기 만주 때리면 백만 원 금방 번다는 거죠. 주당 백오십 원, 백오십 원에서 이백 원 나와보세요. <laughs> 만주만 때려도 백만 원, 이백만 원이죠. 이 좋은 이 보세요. 호가차. 얼마나 쉬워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께서 하루가 급하다. 이제 회원님들이 몰려오기 시작하고 있거든요. 오늘 근자에 제일 많이 가입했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자꾸 이제 시간이 촉급해질수록 회원들이 많이 몰려와가지고 막 벅적댈 때보다는, 그죠? 지금 요렇게 찬찬히 요럴 때가 아주 돈을 벌기 딱 좋은, 어, 그런 적절한 시기고, 지금 시장도 코스닥 시장이 한번 불을 붙으려고 지금 발버둥을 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그 종목 중에서 핵심 종목만 지금 제가 하고 있잖아요. 오늘 핵심 뭡니까? 에코프로하고 이수페타 신성이엔지지. 그래요, 안 그래요? 전고체 배터리, 이차전지, 반도체. 다른 거 뭐 있어요? 예. 그럼 내일도 얘냐? 내일은 또 또 봐야죠. 그 내일은 무료방송 오셔가지고 다 같이 할 수 있는 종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구독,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고, 여기서도 제가 안 드리는 것이 아니니까 찬찬히 한번 보세요. 거기에 다 엑기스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편안한 밤 되시고 내일 아침에 또 제가, 어, 여러분들 보실 만한 종목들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